안녕, Awana 친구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오, 목사님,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말 아니에요? 하는 친구들 있죠? 어디서 많이 들었나요? 네, 예배가 마칠 때 목사님이 이 말씀으로 축도하시죠. 우리가 듣기에 익숙한 이 축도는 어떤 배경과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 축도가 들릴 때마다 아, 예배가 마쳤구나, 빨리 예배 마치고 놀러 가야지, 이런 생각을 주로 합니까? 오늘 이 말씀, 이 축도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난 뒤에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갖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가 읽은 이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이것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쓴 마지막 편지 내용이에요. 내 고린도 교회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거든요. 바울에게 복음을 받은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가짜, 거짓 선지자, 거짓 사도 때문에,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바울을 오해하고 미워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사실 큰 상처를 입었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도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 중에는 이전에 우상을 섬기는 이 악한 버릇을 고치지 않은 사람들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복음을 받고 처음에는 많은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서 병을 고치고 예언을 하고 방언하는 이런 은사가 많이 나타났죠. 그런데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런 은사로 사용하지 않고 남들에게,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를 뽐내고 나를 자랑하기 위해서 이 은사를 사용하기 시작해요. 신앙이 깊고 능력이 많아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자기를 포장하고 있죠. 그러니까 은사가 많은 사람들 신앙이 높은 줄 알고 사람들이 이렇게 와, 대단하십니다 라고 이렇게 칭찬해 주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은사를 자기를 높이기 위한 그런 은사로 사용하게 된 거예요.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사람들이 이 은사를 사용하게 되고 나를 위해서 살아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 서로의 은사를 비교하며 교인들이 서로 시기하고 서로 다투는 모습이 나타난 거예요. 서로 비교하고.
이러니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긴 편지에 많은 말들로 권면해 주었어요. 그러면서 끝으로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향한 축복을 기원하고 있어요. 오늘 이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이 첫 번째 마지막 이 축복의 첫 번째 내용이 무엇이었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기를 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우리가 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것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아무것도 없다고 바로 가르쳐 주었죠. 예수님이 이미 우리가 지은 죄로 받을 심판을 대신 다 받으셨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런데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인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아니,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모세에게 주신 율법을 또 다 지켜야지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했어요. 이 말에 속아 넘어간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도 이게 구원을 다 받지 못한 것처럼 생각하고 율법을 또 지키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율법을 지키고 또 선행을 많이 하고 그렇게 아무리 자기 힘으로 이렇게 노력을 해도 우리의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결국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이 필요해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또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라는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되죠. 그런데 이 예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가 무슨 뜻이죠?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는 것. 이게 은혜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만한 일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이었어요. 그러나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이것을 은혜라고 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은혜의 복음을 이 고린도 교인들이 깊이 신앙의 뿌리를 박고 살아가길 원했어요. 예수님이면 충분하다. 우리가 받을 자격 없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워지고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을 얻는다라는 것을 강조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 신앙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에요. 두 번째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더불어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를 기도해요. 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밝히 알려졌나요? 예수님을 통해서죠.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은 자신의 가장 귀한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가 누굴 사랑한다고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함부로 내줄 수 없지요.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죽게 하셨어요. 목사님도 우리 아이가 있지만 우리가 누굴 사랑한다고 그 아이를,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대신 죽지 내 아들을 죽게 하진 않아요. 우리 아들이 죽을 일이라면 차라리 내가 죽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죄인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시고자 하는 그런 사랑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귀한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 죽게 하신 이 하나님의 사랑은 2000년이 지난 지금 오늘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는 사랑이에요. 자기의 백성을 위해서 자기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신 또한 희생의 사랑이에요. 오래 참으시는 사랑, 희생의 사랑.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실수 한 번으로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예배나 큐티를 통해서나 또한 여러분을 지도하시는 교사, 목사님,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계속 계속 이끌어 주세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연약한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려고 바울 사도를 부르시고 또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어요. 연약한 사랑을 오래 참으시는 놀라운 사랑으로 이 모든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오래 참으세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모든 하나님의 일을 그분의 사랑으로 끝까지 이루시는 분이란 걸 잊지 말길 바라요. 여러분이 어느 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지 못하였다고 여러분 낙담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용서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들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 뜻대로 다시 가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하기를 기도했어요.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에 더하여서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함께 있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서 죽으시고 그리고 살아나신 이 구원을 이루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성령이 오시면 모든 이들은 능력을 받고 온 땅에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는 예언도 해주셨죠. 예수님의 그 말씀, 예언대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된 다음에 놀라운 일들이 나타났죠. 그 중에서도 오늘 이 바울 사도를 통해 고린도 교회에 비는 이 성령의 교통, 이 친교, 이런 축복도 나타났어요. 성령의 교통이란 말은 사귄다는 거예요. 교통, 친교하다, 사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구원자, 나의 주인으로 믿고 영접할 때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계신 성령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고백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시기 시작하죠. 그때부터 여러분과 성령님의 사귐이 시작돼요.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이 생기게 돼요. 다른 동물들에게는 없는, 그리고 다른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없는 영적인 이 감각이 하나님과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휴대폰을 보면 3G, 4G, 5G 이런 주파수를 사용해서 전화하고 메시지를 나누죠. 이 폰이 이 주파수를 통해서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고 연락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로 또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이 내 마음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이런 감각, 이 주파수, 이것을 바로 영이라고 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순간 우리 속에 계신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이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게 이어주세요. 하나님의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들어갈 영의 자리가 비어서서 허무하게 살아가요. 그리고 그 빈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세상의 많은 헛된 것들로 자신의 욕심을 채워나가게 돼요. 사실 그 빈자리를 악한 사탄이 들어가 우리가 하나님께 관심을 갖지 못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허무한 것에 집착하고 빠지게 만들고, 그렇죠? 중요하지 않은 일에 집착하게 만들어 헛된 시간을 낭비하게 만들어요. 혹여나 여러분 중에 게임이나 웹툰, 유튜브 같은 걸 시작하면 그만두기가 너무나 힘든 친구 있죠? 또 이런 것들이 없으면 내가 살아가는 재미가 없다라고 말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나요? 이런 친구들은 아직 성령님과 함께 교제하는 그 즐거움을 제대로 맛보지 못했을 거예요. 제대로 이것을 맛보았다면, 그리고 지금 맛보고 있다면 더 이상 그런 것들이 없다고 내가 살 재미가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게임이나 유튜브 이런 것들이 없어도 여러분들은 기뻐하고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이 그 게임과 유튜브, 웹툰을 보는 그 즐거움보다 더 좋기 때문이죠. 우리 Awana 친구들이 예수님의 은혜의 복음으로 신앙이 바르게 세워지기를 바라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도 성령님의 우리와 함께 교제하고 또 교통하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질 못해요. 그리고 여러분 공허해져서 나 자신만을 위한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처럼 성령님과 여러분들이 사귀고 여러분의 영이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이제 헛된 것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 감격, 하나님의 사랑을 늘 누리기 때문에 어떤 어려운 상황이 와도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상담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과 사명을 깨닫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coughs> 여러분이 말씀을 제대로 깨닫도록 인도해 주시기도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을 예수님을 닮은 성품으로 거룩하게 거룩하게 만들어주세요. 그제서야 여러분은 비로소 하나님을 위한 바른 꿈과 비전의 목표를 갖고 살아가게 될 거예요. 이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비는 이 축복의 의미, 매번 예배 마칠 때마다 목사님들이 축도를 하는 이 축복의 의미를 이제 여러분들이 알게 되었어요. 이 축복이 이제 예배 끝나는 신호로만 가볍게 생각하고 지나가지 않기를 바래요. 정말로 간절히 하나님, 이 축복이 먼저 나에게 이루어지도록 진지하게 믿음으로 네, 그럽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라는 뜻인 아멘으로 받아들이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학교, 세계 모든 나라에 하나님의 이 축복이 전하여지고 나를 통해서 전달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또 삶으로 나누는 우리 Awana 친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축도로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 영적인 잠을 깨우시는 역사가 이 축복의 말씀을 간절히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삶으로 이 축복의 삶을 살아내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Awana 친구들과 교사들과 내 모든 가정과 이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이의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